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연속함수 다 표시해놔야죠. 연속입니다. 미분 가능한 조건은 없어요. 그런데 지금 2020에서의 함수값이 1이고 임의의 실수 AB, 뭐 정의역이 실수 전체니까 임의의 실수 AB에 대해서 성립하는 식이 나옵니다. 또 딱 이런 게 함수 방정식의 특징이죠. 정의역에 속하는 모든 원소에 대해서 성립하는 식이 딱 나와. 그럼 우리는 뭐예요? 여기다가 적당한 값을 대입해가지고 필요한 정보를 얻어낼 겁니다. 근데 1번에서 뭐 하라고 그랬냐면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플러스 2분의 1까지 gx의 정적분. 그러니까 이제 gx를 구하는 건 아니네요. Gx를 구하는 건 아니고. 근데 어쨌든 gx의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여기서 AB에다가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되는데 뭐가 필요해? GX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네. GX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니까 이런 시도를 하는 거죠. AB에다가 뭐 x하고 0을 대입해 본다거나 0과 x를 대입해 본다거나 x하고 x를 대입해 본다거나 그런 이제 갖가지 시도가 필요한 겁니다. 그럼 거기에서 이제 얻어 걸리는 게 있는 거죠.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시험 볼 때 이런 시도를 해야 된다고. 이렇게 해볼게요. AB에다가 뭐 순서는 상관없겠고 x, x, x0, 0, x 이런 것을 대입해보는 시도를 한다고 합시다. x, x 대입하면 뭐가 돼요? 자, 갑니다. 얘는 g2x가 되겠고 얘는 g0가 되겠죠. 2gx 코사인 파이 x, b에다가 x 집어넣었으니까. 자, 그럼 여기서는 지금 뭐 g0하고 gx 뭔지 모르고 gx 뭔지 모르니까 뭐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네요. 이게 나중에 이제 의미가 있을지 없을지는 알 수 없는 일이에요. 해봐야 합니다. 다음 x하고 0 대입해보자. x0. x0 대입하면 앞에 것도 gx, 뒤에 것도 gx. 그 다음에 a에다가 x 집어넣고 b에다 0 집어넣었으니까 코사인 제로는 1. 요거네요. 뭐야? 의미가 없네. 당연히 맨날 성립하는 것이니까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가 없어. 결과적으로 그런 거지. 결과적으로 의미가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뭘 이해할 수가 있냐면은 b에 0을 집어넣게 되면은 a에 뭘 집어넣든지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이제 그런 사실을 알게 되는 거예요. 해보니까. 다음 이제 0과 x 대입합니다. 0과 x 대입해 보면은 gx하고 g-x 나오니까 이제 뭔가 됐성 싶은 거죠, 이게. Gx하고 g-x 나오고 a에 0 집어넣고 그 다음에 b에다가 x 집어넣으니까 코사인 파이 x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이 하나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벌써 여러분 눈치를 챌만 하겠죠? 여기다가 이제 integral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플러스 2분의 1까지 하게 되면은 요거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하면 똑같은 적분식이 되잖아요. 아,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적분식의 두 배가 여기서 만들어지겠구나. 이제 뭔가 되는 거예요. 뭐만 해결되면? G0만 해결되면 끝나는 거예요. 자, 이제 G0를 어떻게 하지? G0. 이제 G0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게 이제 남은 문제인데, 1번에서.
이런 데서 좀 센스를, 재치를 발휘해야지. 코사인 b파이가 있네. 코사인 b파이. 코사인 b파이가 있으니까 뭘 해봐. b에다가 코사인 2분의 파이가 제로니까 싹 날라가 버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b에다 2분의 1 집어넣으면 우변이 다 날라갑니다. 그래서 b에다가 2분의 1 집어넣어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 B에다가 2분의 1, a에다가 x, a를 그대로 두든지 아니면 a에다 x를 집어넣는다고 생각해도 되고. 그래서 2분의 1, b에다가 2분의 1을 집어넣는 게 지금 핵심입니다. 그러면은 gx 플러스 2분의 1, gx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2gx, 그 다음에 코사인 2분의 파이가 나와가지고 이게 통째로 날아가 버린다고. 그냥 0으로 씁시다. 요게 0이 돼버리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식이 시사하는 바가 뭐예요? 말로 할까요? x값이 1 차이 나면 함수값의 부호가 반대가 되고, 그거 한 번 더 하면 x값이 2 차이가 나면은 함수값이 다시 같아지겠지. 즉 주기가 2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고, 주기가 2가 되니까 여기서 뭐가 돼요? g0 값이 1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지금 이제 이것만 필요하지만은 말하자면은 여기서 이제 이 조건을 b에다가 2분의 1을 집어넣음으로써 얻게 되는 식으로부터 우리가 알게 되는 건 뭐예요? 함수 g는 홀수의 함수값은 마이너스 1, 짝수의 함수값은 플러스 1. 계속 그게 반복되겠죠. 그죠? 여기 gx의 x자리에 이게 정수만 들어간다면은 계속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1 그게 계속 반복돼서 나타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쨌든 g0가 1인 것만 우리가 필요한 것이니까 여기서 이제 g0가 1 나왔으니까 어떻게 돼요? g0가 1 나왔으니까 이 적분식 계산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gx 플러스 g 마이너스 x equal 1 집어넣으면 2 코사인 파이 x가 나오는데 여기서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플러스 2분의 1까지 정적분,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플러스 2분의 1까지 정적분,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플러스 2분의 1까지 정적분을 하게 되면은 뭐가 돼요? 얘하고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해 보면은 얘하고 얘하고 똑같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거죠. 똑같으니까 준식 2의 두 배가 이 적분식. 뭐 이 적분식 계산해 보면은 파이분의 4가 나오니까 답은 파이분의 2가 되겠습니다. 되겠죠? 자, 다음 2번 가봅시다. 지금 g3분의 1하고 g-3분의 1의 곱이 10분의 1이라는 상수일 때 g2분의 1의 제곱의 값을 구해라. 그러면은 자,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그럼 어떤가요?
G 3분의 1과 G 마이너스 3분의 1에 대한 식을 또 우리가 여기서 금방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여기 요 식에다가 x에다가 3분의 1을 집어넣는다고 생각해도 좋고, 그렇잖아요? 아니면은 똑같은 얘기인데 원래 주어졌던 식의 a, b에다가 뭘 0과 3분의 1을 대입한다고 생각해도 좋고, 뭐 같은 얘기죠. 그럼 여기 0과 3분의 1 대입하면 뭐가 되냐면은 g 3분의 1 더하기 g 마이너스 3분의 1 이퀄, 자, a가 0이니까 g0 1이죠. 2 곱하기 1 곱하기, 그 다음에 코사인 얼마? 코사인 3분의 파이, 코사인 60도는 2분의 1. 그러니까 2 곱하기 1 곱하기 2분의 1 되나요? 그래서 여기 1이 나옵니다. 그럼 뭐예요? 여기 3분의 1의 함수값과 마이너스 3분의 1의 함수값이 합이 1이고 곱이 10분의 1이니까 이제 근과계수 관계에서 두 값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뭐 계산하려면 금방 하죠. 2차 방정식 만들어가지고. 되는데 그 계산이 불필요할 수 있으니까 일단 우리가 이 값을 파악했다는 정도로 해가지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뭘 하냐면은 지금 G 3분의 1하고 G 마이너스 3분의 1 알아. 계산한 거예요. 안 겁니다. 알고 그 다음에 아까 주기가 2라는 사실 혹은 x값이 1 차이가 나면 함수값 부호가 반대가 된다는 사실, 그 사실 또한 알기 때문에 얘는 뭐하고 똑같을 거냐면은 마이너스 3분의 2의 함수값이랑 부호가 반대라고. 그죠? 얘는 또 뭐랑 될 거냐면은 x값이 1 차이가 나는 3분의 2의 함수값이랑 부호가 반대일 거라고요. 되겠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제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어쨌든 2분의 1의 함수값에 대해서 파악을 해야 돼요. 2분의 1. 뭘 아는데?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2 이런 애들의 함수값을 아는데 뭐의 함수값을? 2분의 1의 함수값을. 자, 그럼 이제 뭐가 필요하겠어요? 3분의 1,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2 이런 애들을 가지고 적절히 요리를 해가지고 2분의 1을 만드는 겁니다. 어떻게 해가지고? 합차가 등장하게끔. 자, 질러보세요. 이런 건 질러봐야 돼요. 뭐? 불러봐. 6분의 1, A, B에다가 뭘 집어넣을까? 6분의 1하고 6분의 1, 6분의 1, 6분의 1, 3분의 1. 자, 해봅니다. 6분의 1, 3분의 1 대입해보면 합 뭐가 돼? 2분의 1. 합 2분의 1이고 차 마이너스 3분의 1, 차 마이너스 3분의 1. 얘가 뭐가 나와? 뭐라고?
A 빼기 B가
아, 차가 마이너스 9분의 1인가요? 미안합니다. 마이너스 9분의 1. 그러면 이거 좀 사용이 곤란하겠네. 또 딴 게 또 필요하겠네. 왜냐면 이 두 개 다 모르니까. 이렇게 이제 맞춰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 할까? 또 질러보세요. 실제로 시험 볼 때 이런 작업이 필요하다고. 함수방정식 문제 풀 때 적당한 값을 대입해보는 거. 뭐 2분의 1, 6분의 1 해볼까요? 2분의 1, 6분의 1. 2분의 1, 6분의 1 보면은 합이 얼마? 3분의 2 나오죠? 차 3분의 1 나오죠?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이게 뭔가요? 2GA 코사인 B파이. 2 G A가 2분의 1이었죠? 코사인 B파이, 코사인 6분의 파이, 2분의 루트 3이죠? 되겠습니까? 그러면 얘가 뭐라 그랬지? 얘는 뭐하고 똑같냐면은 G 마이너스 3분의 1에 마이너스 붙인 거거든요. 아, 그래서 이 두 녀석의 합과 곱을 하는데 차가 파악이 되겠죠. 그럼 뭐겠어요? 여기 양면 제곱해보면 요식의 양면을 제곱해보면은 차의 제곱이니까 합의 제곱에서 암산 좀 합시다. 이게 차가 나오니까 합의 제곱에서 곱의 4배를 뺀 식이 차의 제곱이겠죠. 그럼 얘가 뭐가 돼? 루트 3 곱하기. 그러니까 3배의 G 2분의 1의 제곱이 나오니까 여기 5분의 3을 3으로 나누니까 답이 5분의 1이 나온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퍼즐 맞추는 겁니다. 알겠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 이 문제는 시종일관 첫 번째, 두 번째 소문항 다 어떻게 푼 거예요? 한마디로 적당한 값을 대입해 온 겁니다. 이것저것 다 시도해 보는 거예요. X0, 0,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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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2분의 1 이런 거 시도하고 뭐 6분의 1, 3분의 1, 2분의 1, 6분의 1 이렇게 적당한 값을 대입해 가지고 푸는 것이 함수 방정에 있어서 굉장히 잘 등장한다. 그 얘기고.